자, 봅시다. 선생님이 사인의 그래프 그려볼게. 사인 0은 0입니다. 자, 그래서 쭉 위로 볼록하면서 쭉 올라가 증가하다가 자, 여기에서 최고점을 찍어요. 사인 90도는 1이야, 1. 이게 사인의 그래프입니다. 사인 x의 그래프. 됐어요. 자, 그 다음 여기까지만 그릴게요. 여기까지. 코사인도 원래 코사인은 이렇게 가는 건데 코사인 그래프는 여기서는 사용 안 하면 되겠네. 그치? 사인만 나왔으니까. 자, 사인 90도는 얼마야? 사인 90도. 사인 90도는 1이야, 1. 사인 90도일 때 사인 90도 값은 1입니다. 1. 자, 그러니까 이걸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되는 거지. 루트에 자, 1 더하기 sin x란 뜻이야. 제곱 더하기 루트에 자, sin 90도는 1이니까 1 마이너스 sin x 이런 뜻이고요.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45도는 어딨냐면 여기가 45도잖아. 45도. 자, 이렇게 가가지고 자, 여기가 sin 45도가 얼마인지 알아요? 우리 2분의 루트 2라는 거 알잖아. 됐습니까? 자, x의 범위가 지금 어디냐면 0도서부터 45도까지니까 0도서부터 45도까지 중에서 사인 값들은 여기를 갖는 거야. 그치? 다 1보다 작아. 자, 다시 한번 쓰면 0도에서부터 x가 45도 요 범위에서 sin x의 값은요 모두 1보다 작은 거야. 1은 여기 있고, 그치? 자, 1은 어디 있다고? 1은 여기 있잖아. 1은 여기 있고 sin 값은 여기 있단 말이야. 0과 45도 범위에서 다 1보다 작겠지. 자, 1보다 작으니까 자, 얘는 1보다 작은 거니까 얘도 양수. 양수, 그치? 1에서 1보다 작은 거 빼면 양수잖아. 얘는 1에다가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얘도 양수겠지, 그치? sin x는 1보다 작으면서 0보다는 당연히 크잖아, 지금 요 범위에서, 그치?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고. 자, 그러니까 sin x도 지금 양수란 말이야. 0과 1 사이에 있는 양수. 자, 그러니까 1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 됐습니까? 선생님 왜 양수 음수를 조사하냐면 우리는 이거 알잖아. 루트의 a제곱에서 자, 어느 부분이 요 제곱 안에 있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치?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근호가 어떻게 벗겨지냐면 그냥 나오는 거야. 이렇게 나오고 안에 있는 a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아, 우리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했던 거야. 자, 이거를 정리해 주시면 얘도 양수니까 그냥 나와주면 되겠지? 자, 1 더하기 sin x 이렇게 나와주는 거야. 더하기, 자, 여기도 양수니까 그냥 나와주겠지. 1 마이너스 sin x. 자, 그러면 플러스 sin x 마이너스 sin x 없어지고요. 계산해주면 1 더하기 1이 돼서 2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